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닥터레인보우입니다. 자, 오랜만에, 너무 오랜만이죠? 제가 요즘에 좀 바빠가지고 좀 딱히 올릴 게 생각도 안 나고 좀 약간 문제가 좀 있었어요. 근데 오늘은 이 게임 영상만 하고 다음 주쯤에는 그 영상 자주 올릴 거예요. 그러니까 좀 재밌게 봐주시고 좋아요와 구독도 좀 많이 눌러주세요. 자, 오늘 할 게임은요, 이 게임 이름을 뭐였더라? 아, 죄송해요. 좀 까먹었네요. 이게 염왕이 뿔났다라는 게임인데요. 제가 이 게임을 처음 해봤거든요. 근데 이거 이제 제가 오랜만에 유튜브 찍을 겸 이거 한번 올려볼까라는 생각도 해봤어요. 네. 한번 이거에 대해서 좀 약간 알아봤는데, 이게 보니까 캐릭터들, 여기서는 캐릭터를 좋은 걸 뽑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.
This hammer is extremely greedy.
좀 제가 볼 때.
대왕님은 내가 정의를 실현한다.
근데 여기서 제가 저랩이어서 그런 건지, <laughs> 아니, 저랩이어서 그런가 자꾸 지는 경우가 좀 있어요. 근데 이게 어떻게 하는 거냐면요, 일단은 제가 퀘스트를 깨야 돼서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일단은 라운드가 이게 3까지 있거든요. 우선 공격할 때는요, 먼저 여기 아래에 있는 이 버튼을 눌러주시고, 그 다음에 어떤 적을 공격할 건지 타겟을 설정을 해야 돼요. 이 선택을 해야 돼요. 이게 예를 들어 한쪽을 선택하면은 이렇게 공격을 하게 돼요. 이런 식으로.
자,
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캐릭터가 타고 있는 이 드래곤 같은 경우에는요, 이게 그 궁극기예요. 궁극기. 궁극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여기 74%라고 적혀있는 그 부분이 100까지 차야 되거든요. 그래야지 궁극기를 쓸 수 있어요.
일단은 저 같은 경우에는 이거 궁극기를 쓸 때 맨 마지막에 쓰거든요. 자, 이런 식으로. 네. 한번 궁극기 써볼게요. 궁극기는 어떻게 쓰냐면요, 이 100% 찬 거를 이거를 클릭하시고요. 그 다음에 그 캐릭터로 어택을 해주시면은 그 다음에 궁극기를 써요. 이게 이런 식으로. 네, 이런 식으로. 네. 이 보스를 죽여야지, 그래야지 클리어할 수 있거든요. 근데 보스 캐릭터들이 상당히 좀 센 것 같더라고요, 보니까. 좀 이런 식으로 클리어할 수 있어. 이렇게 하면은 아이템을 많이 주거든요. 그리고 이 캐릭터들 얻는 방법은요, 이 실낙원이라는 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뽑기가 있어요. 그 소환. 근데 저는 한번 10개 뽑기를 한번 해봤거든요. 근데 좀 희귀도가 높은 캐릭터가 안 나왔거든요. 아쉽게도 좀. 전 솔직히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들더라고요. 손오공이라는 캐릭터. 좀 손오공 하니까 드래곤볼이 생각나네요. <laughs> 이렇게 여러가지로 뽑기가 가능한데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일반 소환권이라고, 이거 같은 경우에는 고급 소환권이라는 게 좀 종류별로 달라요. 이게 이렇게 퀘스트를 완료하게 되면은 보상을 줘요. 일단은 보여드릴 거는 여기까지인 것 같고요. 재밌게 즐기고 싶다면은 좋아요하고 구독도 눌러주시고요. 제가 유튜브 아래에 링크 남겨드릴 테니까요. 한번 다운로드 받고 싶은 사람은 받도록 하세요. 자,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 주에 봐요. 안녕.